이십칠 번 공차 D인 등차 수열 에이엔이 있고 D는 자연수라고 했어. 자, 먼저 가에서 에이 팔은 이 에이 오 더하기 십, 에이 팔은 에이 원 더하기 칠 디는 두 배의 에이 오, 그러면 이 에이 원 더하기 사 디니까 팔 디 플러스 십. 자, 이항에서 정리해주면 에이 원은, 자, 에이 원 이렇게 이항하고 D랑 십 이렇게 이항해주면 에이 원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십이지. 자, 근데 문제 제일 처음에 D는 자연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 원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십이니까 얘는 음수가 되겠지, 그치? 이 말은 이제 에이엔을 나열을 했어. 에이 원, 에이 투, 뭐 에이 쓰리 이렇게 나열하고, 그 다음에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쭉 나열했단 말이야. 자, 그랬을 때 에이 원이 일단 음수였어. 근데 공차가 양수잖아. 그러면 어느 순간에 가면 양수가 될 거잖아. 그치? 나열하다 보면 음수에서 시작해서 공차 D를 더해 나가면 양수가 될 거잖아. 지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에이케이가 마이너스였어. 그리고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 플러스였어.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나열이 돼 있었다면 그러면 나를 봐봐. 나에서 모든 자연수 에이엔에, 어, n에 대하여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일이 영 이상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웃한 항끼리 곱하면 항상 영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근데 지금 이 경우에는 에이케이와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곱하면 음수가 돼버리지. 그러면 나를 만족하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생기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럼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느 항 하나는 영이 되는 항이 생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에이케이가 영이었어. 그럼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였겠지. 그 다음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이렇게 바뀌고 있을 거잖아. 마이너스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가다가 에이케이에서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에이케이 플러스 일부터는 다 플러스가 되는 이런 형태. 이렇게 돼야지만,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계속 플러스였을 거잖아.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랑 영을 곱하면 영이지. 영이랑 플러스 곱하면 영이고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양이고. 그러면 나를 만족하잖아. 그래서 두 번째 같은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 거야. 그 말은 에이케이가 영이 되는 K번째 항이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에이케이는 에이 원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 디 얘가 영이야. 여기 우리 찾아둔 거 에이 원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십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십은 케이디, 어, 플러스 여기 플러스 케이디 마이너스 d가 영이고 그래서 d로 묶어주면 k 마이너스 이는 십이지. d의 값이 k 마이너스 이분의 십과 같은 거야.
자, 근데 문제에서 d는 자연수라고 했어. 자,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야. 자, 이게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분모 케이 마이너스 이는 십의 양의 약수여야 되지. 그러니까 일 또는 이 또는 오 또는 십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k의 값은 삼, 사, 칠, 십이지. K를 굳이 여기 문제에서 이걸 구하라는 거 없으니까 굳이 안 구해도 d는 바로 구할 수 있겠다. 그치? D의 값을 구해주면 k-가 일일 때 그러면 십, 이면은 오, 오면 이, 십일 때 일. 따라서 이 값을 다 더해주면 십팔이 되겠지. 답은 십팔.